9시
나이스!
Easy kill.
와, 역시! 재훈이 형, 와, 역시 잘해.
와.
와, all!
오케이!
아이고.
All이야, all, 싹 all.
나이스!
많이 잡혔어요. 많이 잡혔어요.
안돼요. 12시 못
이거
All이다, all이다, all이다.
보나요?
All!
아, 근데 많이 죽었어요.
Nice! Nice, 많이 들었어, 많이 들었어, 많이 들었어, 많이
nice, nice, nice,
센터를 못 밀었습니다.
들었어, 많이 들었어, 많이.
nice.
지짐이
아, 잠시만.
지지미
와!
40kill.
재훈이 형이 완전
이거 도재욱한테 갈 것
셔틀을
하드캐리한다, 이번 게임 진짜.
같은데요?
눈치챘어요.
와.
아,
와, 미쳤다.
와, 재훈이 형 이렇게 잘했나?
Nuclear launch detected.
마지막으로 9시 빨간색 토스 엔젤 선수입니다.
와, 진짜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좀 얼얼한데요?
와,
이거 좀 위기인데?
레토 선수가 테란 나왔고 다린 선수가 랜덤했는데 저그가 나왔어요.
그니까요. 와, 위기인데?
네, 김재훈.
저기 그러면 여성분이 저기 토스하는 거네요?
자, 이번에도 위치가 역시
김재훈 선수.
네.
역기역자가 나왔습니다.
그럼 이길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게다가 테란이 제일 구석. 위치 너무 좋은데요 지금?
그나마 3프 아니니까 투토스 차이 벌러지요.
위치가 이게 와꾸로 조진다 팀 쪽이 너무 좋게 나왔습니다.
와, 근데 1시, 5시, 7시는 좀
이렇게 되면.
네.
너무하네.
근데 테란이 또 구석 자리야.
테란이 압박을 안 받을 수 있게 12시를
그쵸. 약간 메카닉 하면
지켜줄 수 있는 자리야.
9시가 백업을 해줄 수 있고,
네.
bionic 하겠다. 메카닉 하기엔 좀 부담되긴 하는데.
다린 선수의 저그.
이거 overlord 바로 뺐나?
아, 이게 저그로 제쳐 들어가기에도 예, 와꾸로 조진다가 참 좋아요.
늦게 들킨 게 좋은데, 좋은 거.
다린 선수의 아군들이 5시랑 7시
야, 자리 진짜 너무한데.
아, 자리 이거 너무 최악이네.
위치에 있어가지고 도와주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센터 싸움 뭐 예를 들어 한번 지거나 주도권 빼앗겼을 때 그때 다른 선수한테 전병력이 다 가면 뚫릴 거거든요.
그렇죠. 지금 이제 프프저가 좋은 점이 이제 초반에 주도권을 잡아서 테란을 벙커로 막는다, 포토캐논을 막는다라는 건데 레토 선수가 그거 알고 있을 거예요.
어? 빌드가 좀 특이하네, 9시.
그래서 바로 아까처럼 입구 쪽에 벙커 지어주면서 포토 타이밍만 좀 버티면 저글링이 이제는 중반 타이밍에는 저희가 할 게 없기 때문에
이건 캐논러시도 못하는 자리라서 너무 안 좋다.
네.
그니까.
네, 그 싸움을
게다가
완전 너무
한번,
또
좋아가지고.
아, probe 견제 다린 선수한테.
아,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안정적으로 bionic 가고 있고 하나 잡혔고요,
드론 하나
와,
많이.
잡혔어요.
아, 이거 너무
네.
잡혔어요, 다린.
괴롭다.
자, 링 나왔습니다.
까비요.
아, 그래서 드론 잡혀버렸네.
아, 6드론.
그다 빨무니까.
이거 7시 probe 몰래 숨기는 게 냄새가 나는데요? 이거 왠지
아, 설마 이게 근데 레토 선수한테 이거
포토 캐논 러시 할 것 같은데요? 왠지
캐논
설마?
느낌이?
러시? 근데,
아! 맞아요!
오,
맞아요!
와, 근데 뭐야?
이거!
바로 걸려.
아, 레토 선수 이거!
아, 역시.
아, 다
역시
왜냐면 산전수전
알고 있다.
하죠, 레토 선수.
팀플에서 안 겪어본 게 없거든요.
네.
그러니까요.
그 좁은 헌터맵에서 모든 걸 다 경험해봤기 때문에 빨무, 아, 이런 큰 경기 팀전에서도 레토 선수 역시 단단합니다.
7시. 네. 다 알고 있어요.
8년 취소해야지, 11시.
취소해야죠.
임피신 선수가 한번 노림수를 꺼내봤는데 저기에 들켰고 9시 원질러 견제.
누구야? 왜 완성했어?
자, 9시가 이제 엔젤 선수 딱 맞춰서 캐논
아, 너무 꼬이는데?
자, 이제 뒤늦게 입구포를 준비해주고 있는데 이게 한 타이밍 늦어버린 거예요.
완성됐고요.
저게 본진 포토러시 하려다가 막, 자, 이렇게 되면
예.
근데 태어나 씨는 무조건 할 텐데.
이러면 일단은 그 와꾸로 조진다가 사실 급할 게 없어요.
그냥 거의 센포 해버리네, 센터포.
당연히 이거 뭐 stim 될 때까지 기다려도 되고, 그러니까 천천히 운영하면 되거든요.
아, 그렇죠. 네네. 길게 봐도 돼요, 정말.
예, 어차피 유리합니다. 예. 테란이 또 중반에 후반에 워낙 또 강력해지다 보니까 천천히 천천히 후반까지 끌고 가자라는 마인드로 운영해도 됩니다.
네. 자, 포토 캐논은 완성을 모습이죠.
이거 질러 싸먹으면 기회야. 링으로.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캐논을 박는 게 진짜 한
오케이.
그렇지.
수가 될 수 있을
싸먹자.
나이스.
텐데 캐논을 진짜 많이 박아야 돼요.
사실 지금까지의 포토는 12시로 이렇게 저그 쪽으로 이렇게 몰래 지나갈 수 있는 위치긴 한데
싸먹자, 나이스. 좀 죽어, 이 딴딴이들아.
네.
안정적으로 뒤에서부터 이어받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더럽게 안 죽는다. 한 개도 안 죽은 거 싫어요?
그러니까 여기 캐논 5개가 아니라 완전히 넓게 캐논을 한 10개, 20개 이상 박는다라는 개념으로
12시도 빈틈 많은데 올 치면
네.
치자 올.
예, 엄청 박아야 됩니다.
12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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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 치자.
노련하게 어쨌든 네, 뒤에서부터
좋은 선택이에요, 이거.
그러게.
안정적으로 받겠다라는 거죠.
아, 이거 올 쳐야 되는데
또 많아요.
네, 다린 선수 계속 왔다 갔다
이거 계속 이렇게 가면 안 되는데. 한 거 끝내야 돼.
이게 이거 공격 가야 될 것 같은데요.
하면서 포토를 안정적으로 밖에 도와주고 있어요.
예, 이거 좀 좋은 판단을 내렸어요. 뭐 저쪽에서 zealot marine medic이 합쳐지면 저글링 그 zealot으로 죽었다 깨어나도 못
캐논 이 정도면 뚫리는데 3개면 어딜 가도 뚫리는데 지금.
이거 빠른 견제 준비하네요.
이기기 때문에 잘 틀어 막았고요.
아, 빠른 다크드라
저희 팀. 안 가겠다.
5시 테크 빨라요.
하면서 사용하려나 보다.
테크 빨라요.
이것도 좋은 선택.
아, 이거 근데 올 칠만한데 다른데.
견제죠, 견제.
네. 지금 거의 캐논을 이거는 지금 10개가 넘게
재훈, 김재훈.
여기는 팩토리 까지 올리겠다.
바뀌고 있는 입장이라서 테란은 무조건 탱크가 필요하죠. 근데 팩토리가 살짝 좀 늦은 감이 없지 않아 없습니다.
12시 쪽에도 이렇게 포를, 이러면서 자, 9시.
예.
어디든 끝내. 어디 가도 끝나 지금 진짜.
이거 엔젤님 쪽 치면 안 되나?
자, 운영 괜찮은데요, 레몬이버스?
자, 이렇게 되면 주도권 현재까지는 지금 프프저가 좋은데,
재욱이 형 치는 게 제일 좋아 보이긴 하는데 진짜 지금 재욱이 형 쪽이 진짜 뭔가 <clears throat>
자, 이제 견제를 봐야 되겠는데요. 견제가 생각보다 빨라요, 지금 테크가.
엄청 빨리 탔네 테크 이거 다, 재훈이 형이.
견제 있으니까.
자, 게다가 일단 다크도 대비하는 모습은 레토 선수 괜찮고요.
진짜 빠르다.
아, 이거 길게 길게 본다는 얘기 같은데,
예, 일구 터렛. 예, 길게 볼 수밖에 없어요. 이거 나올 수가 없어요.
아니 이거 끝나는데 캐논 저렇게 많이 박았는데 안 끝내?
그죠? 12시도 심시티에서 지금 막아버렸고.
메카닉 시작이 아니었기 때문에 막힐 수밖에 없었습니다.
끝내야 될 것 같은데? 캐논 진짜 많이 박았어.
그러게, 저거 나중에 탱크한테 결국에 다 부서지지 않나요?
예.
야,
그러니까 요게 어떻게 보면 bionic이 좀 안정적이긴 한데 단점이 꽤 많이 있죠, bionic도.
어? 아, 이렇게 하고 9시 칠라나 보네. 이렇게 하고
제발 견제 잘 들어가자.
임피신 게이트웨이 두 개로 도재욱까지 막았어요.
예, 완전
셔틀
제발요.
심시티 지금 제대로 해놨어요.
출발했고
질럿까지 홀드하고.
네.
와, 이렇게 막아버렸네.
와.
아, 여기 막아놓고 9시 치나요?
안정적으로 좀 맞고 시작하면은 또 견제를 탄 입장에서 좀 편하거든요.
다크 드랍 빠른데 이거 다크 드랍 같거든요? 11시? 제 생각에?
근데 진짜 빠르다.
김재훈 선수.
그만해야 돼 이제. 너무 과민 반응, 너무
김재욱
와,
과민 방어.
선수도 일단 견제 하고 있고,
셔틀 벌써 9시.
템인가 설마 소름 돋게? 템은 아닐 것 같은데.
자, 이 셔틀 어디 가나요? 11시 가나요?
일단 테란을 좀 괴롭히기 위해서 테란 쪽을 향하고
테란 다크, 이게
일단
있고요.
다크 드랍, 그쵸, 다크 드랍인데,
여기 다크 떨어뜨리지 않을까요? 일단 다크 떨어뜨리고 후에 이제
아이고
아, 근데 터렛이 있어요.
템견제.
스캔이 없어요.
터렛이 있어.
터렛은 있는데 스캔이 없어요.
터렛이 있지만
그래도?
딱 터렛 없는 쪽에서 터렛.
여기서 팩토리라도.
와,
아,
자, 그래도
아니야, 내려가면 안 돼.
아, 근데 다 있어.
레토 방어가 나쁘진 않아요.
네.
메카로 전환하네.
다크가 근데 이게 들어온 것만으로도
어!
9시!
나이스!
나이스!
20 킬!
와, 역시!
이게 지금
재훈이 형, 와, 역시 잘해.
와, 김재훈의
좋았다.
와, 개 좋았다.
콤비네이션 좋아.
나이스.
와, 진짜 개 좋았다.
나이스.
다크만 탄 게 아니라 원템을 9시로.
투다코 원템.
와우.
9시 거의 all kill.
네, 엔젤 선수.
좋았다. <clears throat>
9시도 틀어막고 있고요.
와, 저
와, 이렇게 틀어갖고 이제 저그 드론 째면 되니까. 오, 괜찮네.
나이스.
아, 이게 위치상으로는 테란이 정말 좋은 위치에 걸리기는 했는데 지금 리무진 버스가 운영이 상당히 좋아요.
네. 네.
와, 이거 캐논 너무 많다.
와, 속셔 시작됐어.
그래서 이 위치상
그리고 시야를 다 먹었어요. 전부 다 밝혀놨어요.
이거 다크 하나씩 던지면 되나?
레토 선수가 메카닉 출발하면 어땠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긴 하는데,
그러니까 메카닉이 결과적으로 좀 더 좋았죠.
12시도 견제.
까비.
위치가 좋았기 때문에.
손에.
예.
한시 근데 템 견제 올 텐데, 이제. 리버인가?
자, 다린 선수 저글링 지금 시야
한시?
한시 리버.
해놓은 거 보세요. 오, 또 리버.
리버 드랍!
근데 시야, 도재욱 리버.
도재욱의 리버!
제발.
이거 저그 괴로울 수 있습니다.
자, 그러나 조금 더 피해를 줘야 돼요.
히드라 나오나요?
이 정도는 안 돼요. 이
미사일
히드라 나왔어.
정도는.
리버 불발인가요?
히드라 나왔어. 히드라 나왔어. 히드라 나왔어.
불발.
불발.
와, 한 발 더, 한 발 더, 한 발 더!
이거.
불발.
불발.
다행이다.
오케이.
와, 다행이다.
다행입니다.
오케이.
다행이에요. <laughs> 이러면서 12시, 12시 견제.
다행이다. 12시 견제, 1시 견제, 12시 견제.
와, 재훈이 형 견제 미쳤다.
<laughs>
견제 미쳤다. 견제 미쳤다.
아,
써버려.
도재욱, 도재욱.
나이스. 와, 견제
나이스.
와, 잘 피해요, 잘 피해요.
미쳤어.
이것만으로도
그 와중에
네, 잘 피했어요.
피해요.
컨트롤.
피했어요.
나이스.
네.
야, 그 와중에 컨트롤 도재욱.
와, 지금.
야, 속셔
테란 나온다, 근데.
저거는 진짜 손이 많이 가는
끊임없이 갑니다.
또 간다, 견제.
방금 피함이었는데.
네, 레토 선수도 천천히, 천천히 뚫고 나옵니다.
네.
레토 선수가 탱크가 생각보다 많이 모였는데요.
괜찮아. 탱크만
발질 없나?
네, 레토 선수가 3barrack 3, 4barrack 3 팩토리로.
있으면 별로 아무것도 없어서. 저기 빨강 팀 토스 병력이 별로 없어.
네. 12시 견제, 12시 도재욱, 도재욱!
12시, 12시.
다 보고 있어요. 도재욱 빠졌고, 일부러 많이 죽었어요.
어제요. 나이스.
와, 요거는
와, 저 견제 대박이야.
5시 견제는
5시 리버!
아, 많이 잡았어.
리버가 날리긴 날렸지만,
이건 안 되지.
나이스. 많아, 많아, 많아.
와, nice, nice,
와!
아, 왜 이렇게
nice, nice, nice.
프로 바글바글이야.
불발이야, 오늘.
아, 리버 저거 물 발라는 것도 사기예요. 아주 말이 안 되네요.
<laughs>
야.
<laughs>
예, 나쁜 뜻으로 사기예요, 저거. 아유, 물발이. 예, 어쨌든.
와, 너무 잘한다.
아,
아니, 근데 지금 인피시 선수가 캐논에 투자를 많이 하면서
아, 근데 이제 다 나오는데, 이러면 합쳐지면 안 되는데.
근데 우리 팀이 병력이 훨씬 많지 않아요?
병력이 이 센터에 집중된 병력이 생각보다는
지금?
근데 신이가 생각보다 뭐가 없어요.
투프테 쪽이 더 강하기 때문에
신이가 너무 투자했어, 캐논에.
와, 레토 선수가 지금 속도감 있게 밀고 내려오고 있어요.
오,
적당히 투자했어야 되는데.
엔젤님 인구수가 75.
네, 자, 팩트를 버텨주고 있는 사이에 레토
별로 없는
7시 다시 한번 견제.
선수.
자, 이비 선수.
가는 척 하면서 5시 발 묶어놓고 5시.
5시로
네. 저기
이제 그리고 이제
야, 저글링 팩토리 개쩔어.
아, 여기도 역시
통째로 나오는 거 아니야?
5시.
방어돼 있어요. 5시도.
도재욱의
보세요.
나이스, 나이스, 통째로.
견제. 마 5시.
거의? 거의?
아, 리버
김재훈 알고 있었어요.
12시 견제?
괜찮은데?
12시.
그리고 12시.
와, 나이스, 또!
와, 박수.
자, 도재욱, 와우,
박수.
나이스! 견제 좋아, 좋아.
와우!
이렇게 빼는
와.
와우!
것도 좋아.
되게 잘 피했어요.
좋아, 좋아. 이거 빼는 것만으로 이득.
아, 근데 탱크가 너무 많이 모였는데요?
네. 그냥.
와, 근데 레토님 진짜
아, 레토
근데 이거
단단하게 나온다.
선수가 근데 더 잘하는 게
벙커하면서 나오는 거 봐.
도재욱과 함께 뭉쳐있어야 돼요,
벙커까지 이어박아가지고.
이거 자리 좋으니까 저렇게
탱크. 안 그러면 이거
와.
1시,
그냥 자리 잡겠다는 얘기인가 봐.
순식간에 밀려요, 테란 병력.
1시.
와, 레토님. 아, 한시!
스톱!
아, 다린님 당했다, 이거.
아이고, 한 부대 정도 잡았고요.
아, 잠깐만.
네.
한 부대 넘게 잡았네요.
드론, 드론, 빨리 뽑아야 돼. 드론 뽑아야 돼, 드론, 드론.
어이구.
드론 뽑아야 돼, 빨리 드론.
자, 레토 병력과 도재욱 병력이 합쳐집니다.
아, 다리나 드론 뽑아. 다리나 드론 뽑아. 안 돼. 제발.
이러면 강해지죠.
제발. 제발.
합쳐졌다. 이러면 세지는데.
와, 이거 레토 선수가 근데 이 탱크 전진하면서 같이 벙커까지 이어박아가지고
아. 와, 이 테란이
네.
네.
이
레토님 대박이다.
꽤나
선수
절대 안 들리겠다.
빈틈없이 안정감 있게 나왔어요.
헌터 시절 때부터 자주 하던 그런 플레이예요. 벙커 이어받기 하면서
예.
아, 아까 근데 그 질러 소모했어야 되는데 어딜 가든 좋았어.
탱크.
저러면 덮치는 게 까다롭죠.
아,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하나 끝낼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아, 진짜 보는 사람 숨
예, 그게
아니면
막히네요.
아쉽다.
피해라도 엄청 주고.
12시 스톰 견제! 미리 피하기.
한 번 더. 도재욱, 양각으로
찢어.
와! 아니 어떻게 이렇게 잘 피하죠?
잘 막았어요.
자, 점점 파란 색깔이 지금
잘 막았고.
점점 센터 잡히는데?
테란 병력이 센터 쪽에.
무슨 서커스를 보는 듯한.
와, 압박이다.
네.
자, 도재욱의 견제도, 아, 도재욱 견제 막혔고요.
달인. 더 이상 안 당하고 싶어서 지금 스포랑 히드라.
네.
자, 여기 센터를 이런 식으로 주게 되면 다린 선수가 위험하거든요.
우와! 어느새 센터가
5시도 질러 하나 내리면서 5시도
잠깐만. 제발.
자, 김재훈.
들어왔어요.
5시 견제!
깊숙하게.
아,
오케이.
아, 많이 못 죽였고요.
오케이, 이 정도면 잘 막았어. 이 정도면 잘 막았어. 와, 근데 센터 너무 많다.
야, 이 레토 선수가 무서운 게 이 9시!
자, 9시 견제. 9시!
와, 올!
오케이!
아이고.
Nice!
올이야, 올, 싹 올.
많이 잡혔어요. 많이 잡혔어요.
Nice, nice, nice.
엔젤 선수.
예, 일꾼 9마리 남았습니다.
일단 엔젤님은 거의 빈사다.
아비터 같은 거 해야 될 것 같은데, 진짜.
자, 이거 센터 이렇게 뺏기면 다린 선수가 위험해져요.
쉰이도 거의 200인데.
그러나 지금 엔젤 선수가 지금 잘 버티고 있다라는 게 중요한 거고, 지금 레토 선수가 무서운 게 역으로 지금 bionic 병력 끊임없이 생산해주면서 벙커
제발.
근데 팩이 없거든요, 레토님?
탱크!
레토님 이거 돈 엄청 남잖아요.
근데 센터 또나요? 센터 또나요? 한시
자,
그래서,
오는 거 보고.
센터.
자, 센터, 센터.
이거 센터 뚫어봐, 한번.
센터 뚫기, 센터 약간 약한데요 지금?
뚫자. 뚫자. 저기 빠졌을 때.
자, 스팀 먹고.
또!
아, 근데 너무 배치가 좋긴 한데.
이거를 뚫느냐 아니면 버티느냐?
다시 센터에 집중! 12시 견제, 그 와중에 12시 견제!
제발.
뚫느냐 버티느냐?
도재욱 12시 못
이거
뚫는다
보나요?
올이다, 올이다, 올이다.
오케이.
올!
봤어요,
아,
나이스!
아, 근데 많이
나이스! 많이 들었어,
Nice.
죽었어요.
많이, 많이 들었어, 많이
Nice, nice,
센터도 못
들었어, 많이 들었어, 많이 들었어, 많이 들었어.
nice, nice, nice.
밀었습니다.
와,
서로 주거니 받거니.
한시는 못 끝내.
이러면 와꾸로 조지다가 승부를 어느 정도 지금 가지고 오는데요.
한시 못 끝내, 어차피. 다린님 잘 버티고 있어. 다린님이 하이브 같은 거 해주면 좋은데. 하이브 가서 가디언 같은 거 해주면 엄청 좋은데.
영리해요. 확실히 영리해요.
1, 2런 마린 메딕.
근데 이거 우리가 이제 폭발해서 엄청 계속 뚫을걸요?
네.
뚫을만 할걸요, 이제
맞아,
자, 이거 테란을
센터?
맞아.
믿고
zealot 위주로.
적 투토스 이제
천천히 끝까지 끌고 가면은
응.
힘 빠졌는데?
유리해진다는 걸 잘 이용하고 있습니다.
힘 둘 다
Vessel!
400까지 나왔어요.
빠졌어.
응.
Vessel 이거 드론에 irradi 걸겠다는 얘기죠?
Lurker nice.
나이스인데, 방어는 일단.
자, 버텨야 되거든요.
버틸 것 같은데?
버텨줘야 됩니다. 다리.
Lurker nice. 제발, 제발, 다리나.
아, 이거 버티기가
버틸만 할 것 같아.
쉽지가 않아요.
버틸만 해.
럴커가 더 많아야 될 것 같은데요.
lurker도 없니?
자, 아군이 도와줄 수도 없어요.
조금 더, 조금 더.
센터를 빼앗겨서.
서브 더해. 서브 더 해야 돼.
버틸만 해. 잘 버티고 있어.
아, 근데 너무 많다.
센터
드론 irradiate
아니,
한번 뚫자, 이제.
걸리는데 조심.
안쪽에서 더 안쪽에다가.
센터 한번 뚫자.
최대한 시간만 벌어주자.
견제가면서.
뚫을 수 있게.
센터 zealot이 탱크에만 붙으면 이겨. 이거 팩이 없어가지고 이겨요.
오, 나이스.
자, 지금 9시 쪽으로 러시
9시?
선수.
9시.
들어갔죠?
9시 끝났다.
네.
9시도
엔젤 선수
자, 여기도 병력은
괜찮지?
쪽으로.
많아요.
오, 그냥 인해버렸어.
오, 그냥 탱크하고
한 명
와.
이렇게 되면 이거 엔젤 선수도
끝내면 이제 2대2,
갑니다.
밀리겠는데요?
엔젤 선수 여기서 포토 캐논 더 지어줘야죠.
2대2니까 2대2인데 우리는 피
9시 견제까지
와,
없으니까.
동시에.
견제까지. 와, 미쳤다, 씨.
나이스. 미쳤다, 이거.
자, 다크는 있고, 옵저버는 없고,
와.
probe 견제까지.
근데 이번에는 좀 잘 피했습니다.
뚝배기 날려!
아, 추가 스톰.
아.
와, 근데 help 오는 병력들 많고요.
뚝배기 날려, 뚝배기. 뚝배기, 뚝배기, 뚝배기,
자, 뚝배기
뚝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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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배기.
뚝배기, 뚝배기, 뚝배기,
살아있는데, 아, 뚝배기 날아가겠네요, 이거.
이어서 역탱
뚝배기.
뚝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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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nice.
준비까지 레토.
일단 그럼 여기는 거의 죽은 거야.
네.
뚝배기 날아갔습니다.
2대2. 그리고 우리 저거 가는 바람에 저그 살았어요.
<coughs> 엔젤 선수 자원 없어요.
저거 살아있고.
취소해야죠.
됐다. 됐다,
저거
병력
됐다, 됐다.
살아있다.
뽑고 있는 거 취소해야 돼요.
됐다.
400원 모아야 돼요.
311원.
오케이.
이기겠는데요? 여시 견제, 여시 견제, 여시 견제, 여시 견제
네.
너무 정신없어서 취소 못하고 있는 것
막으면 돼.
견제.
같아요.
12시
12시 견제, 12시 견제.
12시, 와,
견제!
제발, 제발.
미쳤어. 견제 미쳤어, 진짜.
6시, 12시 견제에
12시!
아.
이어서 5시도, 5시 막았고,
한 번 더.
나이스, 다 진짜 짤막.
12시도 probe 많이 살았고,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아, 엔젤 선수 이거 죽었습니다.
와, 너무 긴장돼.
이렇게 되면.
너무 긴장.
자, 7시 탱크 거의 두 부대.
엔젤님 죽었다.
와, 7시 바로 그냥 들어가 버리네요.
네.
아, 아니야, 이거
다린 선수.
막기가 너무
천천히 막아야 돼.
이거 너무 많은데?
어려워요. 인피신. 7시 인피신.
잠시만, 이거 너무 많은데?
슈니가 근데 뭔가.
잠깐만.
Zealot 붙었다.
자, 이거 와꾸는 붙인다고 전병력이 7시로 향하면 막기 좀 버거워 보이는데요.
붙었다, 붙었다. 이러면 돼요. 막을만해, 막을만해. 막을만해, 막을만해, 막을만해.
오케이, 오케이.
인피신이 밀리면 힘들어지죠.
오케이, 오케이.
안에서 막으면 돼, 어차피 안에서.
힘들죠.
막기만 해.
다린 선수가 잘 버텨주고 있기는 해요.
막기만 하면 또 저그 살아난다.
다크 같은 거 다크는 안 되겠구나.
Defensive!
아, 근데 재욱이 형이 물량 폭발하는데.
자, 여기 인피신을 막을 수 있는 병력이 별로 없는데 너무 많아요.
아, 막기 좀 빡세다.
뒤쪽에 너무 많아요.
제발.
아, 신이가
와,
여기도 이윤열 선수가 안 끝났기 때문에 여기도 하나씩 지금 죽여야 되는 상황이긴 합니다.
캐논을 너무 많이 박았나 보네. 힘이 안 난다.
도물량과 레토의 물량.
어이, 다크도 섞여 있어.
도물량, 레물량!
두 개수 또 한 번.
한시 결제! 한시!
<laughs>
와, 정말
아, 이거 다린도 잘해주고 있긴 한데.
잘 막았어요. 다린 잘 막았어.
저그가 이거 좀 나와줘야 될 것 같은데, 빨리.
정신 차리고 보면 견제하고 있어요.
저거 나와야 돼, 저거.
이 선수들 경기.
저거 나와야 돼.
저거 나와야 돼.
빨리 help 가줘야 돼,
자,
나와야 돼.
다린님.
후타라도 못 가게 해줘야 돼, 후타라도.
7시를 결국에 못 막으면은 경기는 어려워요.
12시 견제!
도재욱, 반응.
제발, 들어가자, 제발.
제발, 이렇게.
야! 잘못 찢었어요. 잘못 찢었어요.
와!
잘못 찢었어요. 저 캐논 위에 찢었어요.
아, 김재훈 이런 실수를.
뭐야?
아, 이거 올인데.
와, 완전 우리였는데.
오리였는데.
이거는 도재욱이 못 보고 있었는데 포토에 지지는 실수를.
예. 캐논 위에 찢었어요.
다린 드랍. 다린 선수 드랍.
Drop, drop.
다린?
다린!
Drop.
다리 한 건 하나요?
다린 폭탄 드랍?
살리나? 뚝배기 달리냐?
다린의 폭탄 드랍?
이거 잠깐만요.
럴커 많아요?
나이스.
이거 큰데요. 이거 만약에 도재욱이 다
제발. 나이스.
자, 근데 high templar!
근데 high templar.
아이템플러!
너무 뭉쳐있었어.
아, 우리가 너무 뭉쳐있는데?
아, mana가 없어요.
High templar.
mana가 없어요.
Mana 없어, mana 없어. 아, 근데 캐논을 모르겠다.
아, 너무 뭉쳐서 했다.
와.
그러니까 너무 뭉쳐서
아, 그냥.
7시
했다.
아니, 7시 도와주러
밀렸고요.
밀렸고요.
가지. 7시 도와주러 갔으면 막을만 했는데.
아, 이거 만약에 도재욱을 밀어냈으면 한번
아, 그러니까
막으면 이겼는데,
잘하면
이거 도와주러
막으면 한 방.
할만할 수도 있었는데,
가지. 아,
아, 이거 probe 다 잡았었으면 진짜
와.
아쉽다.
몰랐어요.
네, 넥서스 날리고 probe 다 잡았으면.
지금 lurker가 하나 살아있거든요, 12시?
아, 재현이 형이 올랬어도 몰랐는데. 아, 씨.
아, 근데 옵저버 없나요? 도재욱?
아, 아쉽다.
<laughs> 아, 스톰이 있는데.
아, 어떻게든 신이 살렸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mana는, 이거 인피신이 끝났어요.
자, 인피지
와.
인피 밀렸고.
6시에서 살아나고 있고.
이거 넥서스 잠깐만요.
이거 재훈이 혼자서 되나?
도재욱 이거 신경 못 써요?
어? 어?
어?
어? 뚝배기?
아, 예.
아, 뒤졌어요.
아, 까비.
드디어 잡아냈고요.
저 뚝배기 날리면 또 모르는.
와.
그 와중에 레토가 또, 레토 선수가 또 스캔을
자,
뮤탈 뽑아서 뚝배기?
뿌려줬어요.
예, 레토 선수가 너무 잘
<laughs>
그거 가능성 있다.
컸어요.
네.
뮤탈 뽑아서 뚝배기 가능성 있다.
제발.
다린 선수도 정말 잘해주고 있고요.
피 얼마 없다.
자, 투셔틀?
12시에 이거 뚝배기 날리게 했죠.
3셔틀?
뚝배기. 뚝배기 점사, 뚝배기 점사.
아, 일단 죽이고 본다.
빼기, 쥐지미!
와, 근데
쥐지미!
치죠, 치죠.
지짐이.
도재욱의 probe 컨트롤!
어우! 아우!
아니, 이거 지금 도재욱 선수가 비빌 때 비비고 피하고 이거 무슨 무공을 보는 것
아니, 뚝배기 좀. 뚝배기. 뮤탈로 뚝배기
예,
같아요.
깨자.
환상적인 컨트롤 보여주고 있습니다, 도재욱.
아니, 뮤탈로 뚝배기 깨면 되는데, 지금.
네, 넥서스 안 날라가기 위해서 zealot을 비볐다가 스톰을 피했다가, 와, 이건 진짜.
자, 12시.
아, 제발.
다시 달인 드랍!
달인. 끝내기 위해서.
다린!
야, 진짜 한
뚝배기, 뚝배기 점사.
병력이 약간 부족해 보여요.
뚝배기 점사.
병력이
아,
뚝배기, 뚝배기.
약간 부족해요.
넥서스! 넥서스!
뚝배기, 뚝배기, 뚝배기.
아,
아!
뚝배기, 뚝배기,
아,
나이스!
제발.
아, 깼어요.
와, 깼다, 깼다,
아, nice.
<laughs>
깼다, 깼다, 깼다.
깼어요.
Nice.
필터 하나 깼어요.
Nice. 일단 깼다, 일단 깼다, 일단 깼다, 일단 깼다.
깼는데, 아, probe가
다리님 돈 남기지 말고 이제 뽑아봐.
깼다.
200 계속, 계속 채울 수 있어,
아까 깼으면 더 좋았을 텐데.
뮤탈 좋다, 뮤탈 좋다.
저그.
탱크 먹어.
그 와중에 인피신 6시 살아있어요.
자, 인피시는 아까 6시에 넥서스를 지었고,
제발.
네.
vulture를 안 뽑아서 이게 변수인데?
그 레토 선수가 자원이 많습니다.
아, 레토 선수 터렛에 지금
레토님이 변수인데,
이상.
튕겨 있고요.
그러니까.
이거 vulture를 안 써서.
김재훈도 자원이 많아요.
네.
자, 이렇게 되면은 다린
아.
다리님,
가디언 같은 거 안 되나?
선수도
아니, 걸어서 나와도
아.
넥서스 살아있고, 김재훈 선수 살아있고,
되는데, 다리님. 그냥 막 hydra만
그러니까 나와줘야 될
깨졌고,
찍으면 되는데, 히드라.
것 같아.
선수는 땡땡
야.
나와줘야 될 것 같은데?
돌아가고 있고.
아, hydra만 계속 찍지,
근데 이거 다린
다린이 돈 많아.
그냥.
선수가 미네랄이 꽤 많이 있어가지고 hatchery 좀 한 10개 정도 늘리고 병력 뽑으면 히드라 뽑으면 좀 달라질 것 같은데,
그냥 물량 오지게 뽑아주면 좋을 것 같은데.
맞아,
그 전에
아, 이게
러커보다 그냥 물량 뽑아줘야
넥서스를
시간을 안 주네요.
돼, 물량.
이게 레토 선수, 도재욱 선수 쪽에 시간을 안 줍니다, 이게.
그냥 물량.
네.
제발.
막을만해, 이거 막을만해.
제발.
와, 아, 마린이 3, 3업이에요.
막을만해. 뮤탈로 옆탱 제거.
자, 마린도 똘똘하게 잘 뽑아주고 있고,
뮤탈로 옆탱 제거. 나이스.
네.
메카닉도 2일업이고, 자, 그러나 다린의 뮤탈리스크가 옆에
아, 아이고.
아, 안 돼.
네.
자,
제거해주고 럴커까지. 후속기지 못해
반응 리버, 네,
막을만해. 지금도 막을만해.
럴커까지.
lurker, 네, lurker 고요.
막으면
예.
또 막을만해.
이기겠는데요?
지금도 막을만해.
아니
지금도 막을만해.
이윤열 선수 어떻게
막으면 이길
뚝배기
될지 모르는
각인데?
없어.
이길 각 나오는데?
게 의료 선수 죽었고 12시 도재욱 선수도 이제 뚝배기가
제발. 제발. 제발.
인피신
신이 살아나고 있어.
날아가가지고
살아나면 이것도 모르죠. 근데
진짜 이건 어떻게 될지 몰라요.
와, 너무 많아.
레토 선수의 물량.
언제만 다려줘도 모르지.
정리가 될 것 같거든요, 이병 선수.
아, 레토 선수의 물량.
옆탱을 빨리 제거하고 뽑아야 돼, 다린님.
맞아.
쪽으로 갑니다, 선수.
뮤탈 찍으면 안 돼. 히드라만 찍어, 그냥 히드라.
바빠요.
그니까.
히드라만 하면 돼.
자, 6시 탱크, 6시 이제 4탱크가 임피스
마린이 3, 3업이라서 안 돼.
아,
선수를 마무리 짓겠네요.
히드라 저글링 가자.
인피신의 probe!
자, 그리고
아, 아쉽다.
아, 이제 한 번도 놓치지 않는 레토.
레토님 왜 이렇게 잘해?
다린 선수가 이제 막 hatchery 딱 늘리는 시기에 레토 선수 탱크가 혼자 반가량이 왔어요.
빨리 도와주러 가자, 한시로. 아, 이게 뮤탈 찍으면 안 되는데.
자, 지금 가디언을 좀
그냥 히드라만 찍어야 되는데.
아, 럴커도 지금 공격하는데
준비하려고 했었던 것 같은데.
아, 너무 막 돈이 너무 많이 남았다.
거의 다 썼기 때문에 방어 병력이 많지 않습니다.
그냥 히드라만 찍지 막 다른 거 하려 하지 말고.
근데 이럴 때일수록 이거 지금 김재훈 선수가 견제하면서 동시에 만약에 리콜까지 기다리고 있어서 리콜 한 방 떨어지면 그게 또 반전의 계기가 될 수 있거든요.
아, 다린님, 아, 아쉽다.
까비.
지금 아비터가 움직이고 있어요. 레토 선수 쪽으로.
와, 근데 마린 3, 3업이 압박이네요.
와, 질럿과 리버로.
와, 리버?
마리?
야, 리버는 좋은데.
와우.
스톰 견제 도재욱 그 와중에 한시!
탱크 너무 많아.
아하.
아, 이건 컸다.
아니, 돈이 많아서, 가디언
이건 너무 컸다.
이거 너무 커요.
좋다. 가디언 개 나이스.
네. 자, 그래도 일꾼 잘
제발, 가디언.
근데 다린 선수 자원은 많이 있습니다.
선수. 가디언. 네.
자원은 한 5천가량 있어요.
지금 위험합니다.
아니, 가스가 없어, 가스가.
자, 가디언 탱크가 바로 앞까지.
일단 뭐 보고 있어, 뭐 보고 있어, 지금 뭐 보고 있어.
아, 드론 점사!
지금은 그냥 가디언으로 버텨주고 지금 리콜이 이거 도와주러 온 것 같거든요.
가디언 나왔어.
제발.
가디언, 가디언.
올려!
예.
아, 리콜!
나이스 리콜.
원래는 본진으로
좋았다.
막았다, 막았다.
가려다가 다린 선수가 밀리면 안 되니까 도와주러 왔어요.
아,
아, 좀 봐야겠는데, 게임은 진짜 이거.
막았다, 막았다.
재훈이
근데
다린 선수가
형도 7,000원 있는데.
버텼어요.
제발.
버텼습니다. 막았어요, 다린.
제발.
돈이 많아요, 근데 일단.
재훈아, 제발.
자원이 많기 때문에
다린님 빨리 hatchery
가자.
아직은 견제해요, 다린도.
돌려, hatchery 다린님.
아,
김재훈도 자원
5시
레토님 미친 거 아니야?
많고.
견제.
진짜 잘하네.
5시 이거 한번 봐야 돼요.
하나씩 견제!
마린메딕 탱크 조합하니까 진짜 세다.
돈 많아서 괜찮아요, 이 정도는 이제.
아니, 괜찮아, 괜찮아.
probe 죽어주는 게 더 thank
이 정도 견제는
5시 잘 피했고.
you예요.
잘
받아도 괜찮아요.
잘 피하고.
피했어요.
근데 김재훈이 돈이 7,600원이 있어가지고, 당분간,
맞습니다. 맞습니다.
당해도 뭐 병력으로 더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예. 병력 나오는 거는 문제 없어요, 당분간은.
아니, 레토 선수 물량이 진짜.
아,
근데 레토 선수가 골리앗이 아니라서 가디언이
아니야, 센터로 와야 돼, 가디언이. 가디언이 센터로 와야 돼, 센터.
예.
천적이 맞긴 맞았는데, 아, 근데 그 전에 저,
근데 이게,
제발, 살아만 있고,
센터로, 센터로, 센터로.
리무진 선수가 희망이 있는 게, 레토 선수가 리콜 대비는 완벽하게 안 돼 있거든요.
가디언이라. 제발.
네.
그래서 본진에 들어가서 리콜이
그래, 리콜 대비 리콜 한번
맞아, 맞아,
제대로만 한번
떨어지면 되겠다.
맞아.
떨어지면은, 이거 혹시 몰라요.
나 팩토리도 별로 없어.
그렇죠.
셋이도 뭐 있지 않나?
자, 또다시 살아나고 있는 임피신.
셋이도 살아나고 있는 것 같은데?
와, 인피신.
어?
신이, 신이.
야, 신이 살아나.
신이 살아나면?
이게 중요해요. 근데
아니 저는 이길 것
제발.
이 조합이 살아나는 거.
같은데요? 거의 이긴 것 같은데?
난 이길 것 같아, 진짜. 아니, 재훈이가 너무 건재.
진짜 이길 것 같은데? 맞아, 재훈이 형이 너무 잘해준다 이번 게임.
그리고 다린 선수가 일단 자원이 많고 김재훈도 자원이 많고 아비터까지 갖춰줬다라는 건 언제든지
완전 완전 캐리한다 게임 진짜.
이거 다
한시 현재.
지금
제발.
아, 도재욱 선수 이거 계속 견제해줘야죠.
레토님이 저거 마린 탱크 하는데
그쵸.
아, 이거 드론 많이 죽였어요.
본인이 뚝배기가 날라갔지만 견제를 해주면 그만큼의 균형을 맞추는 겁니다.
기다린 거 다 썼네, 이제. 그거 돈.
자, 가디언은 센터로
자, 11시 아비터.
뭐야, 리콜인데?
나올 게 아니라 옆구리에서
요거 리콜 하려는 것 같은데.
네, 리콜 아직 성공 못했죠.
지금 11시 리콜.
눈치챘죠.
아니 재욱이 형도 인구수 찬다. 한시가
아, 이번
그러니까.
돈이 없네.
러쉬는 막기 힘들어 보이는데요.
한시가.
예.
한시 다린
아, 이거 리콜 할 거면은 hallucination까지 해야 될 것 같은데요?
강민 선수의
네네.
제발.
hallucination이 필요해 보입니다.
아, 이거 해야 돼요, 해야 돼요.
<laughs>
아, 드라군 두 개
그리고 리콜 두 방 떨어져야 돼요, 이거.
Stasis field.
올려줬어.
아 이거 hatchery만 있고 드론이 없네.
그렇죠. dragoon 두 개밖에 못 올렸어요.
옵저버 올리지.
아, 김재훈의 help도 너무 좋아요 지금 근데.
네, 좀, 아직까지 좀 살아있는 인피신까지 3시에.
그래도 막았다, 다시 help로.
이게 메카닉 안 해줘가지고 가능성 있어요. 계속 마린만 찍어서.
어, 나쁘지 않은 것
시간은
일단
같아요.
예, 마린 탱크가 저게 진짜 한계가 있거든요.
걷어냅니다, 김재훈이.
저게.
리무진 버스 팀인데 그 시간을 잘 안 주고 있어요.
제발.
<laughs>
다린님이 좀만 버텨주라.
시간을 리무진 버스 팀의 편이죠.
그럴 때 신 살아나면 돼.
<laughs> 이게, 이거 지금 다린 선수가 이거 한 번만 더 견제 받으면 좀 위험해요.
진짜, 진짜 신이 살아나서 견제만 날려줘도 진짜. 제발.
돈 다 날라갔어요.
근데 재욱이 형도 200 모았네.
다 썼어요, 돈.
근데 인피신 살아난 것도 스캔으로 확인했죠. 레토.
네. 하하, 진짜 치열합니다.
와, 이 선수도 지금 APM 안
재훈이 형 빨리 병력 또 센터로 와야 돼. 한시에 있는 거 지금.
병력 뽑아야 돼.
떨어져요. 지금 김재훈 360, 인피신 200, 다린
병력 뽑아야 돼. 제발.
예.
267.
<laughs> 자, 3셔틀, 3셔틀.
와, 도재욱 270, 레토 200,
자, 5시, 5시.
12시! 12시! 아, 12시 리콜이 근데!
엔젤 4, 12시 리콜,
12시 리콜!
치즈미, 치즈미!
5시, 3셔틀.
치즈미!
아, 잠시만.
지지미
와!
40kill.
43kill!
대박!
와, 여기서 다시
자, 도재욱 여기서 마무리 한번 지으면서 한 번 더 치즈 넣고.
이러면서 help해줘. 한시에 있는 병력 help해줘.
자, 임피신 선수가, 이거 근데 임피신
3시 help해줘. 3시. 3시 help 좀 해줘. 3시.
제발.
선수가 이제 이렇게 버티면서 그냥 시간 벌어주고 있는 거거든요.
셋이 help 해줘.
그렇죠.
help만 해줘.
셋이 help 해줘,
버틸만해.
셔틀 타고 어디론가 갈
버틸만해.
제발.
거예요, 인피신 선수.
버틸만해 진짜.
help 해줘.
자, 옆탱.
둘이서 help하면 할 수 있어.
여택 셔틀로 태우면 돼.
임피신 밀면서 옆탱.
괜찮아.
맞아, 맞아.
와, 진짜 치열한 싸움.
오, 나이스.
치열합니다. 치열합니다.
와, 시키는 대로 다 한다.
정말 치열합니다.
옆탱 걷어내면서.
와, 와, 이 스타 시전 중.
자, 셔틀 질러주고 옆탱
나이스.
와, 나이스.
막아주고 임피신 결국 살리는 분위기.
미쳤다.
살리면 이겨요. 살리면 이제 살리면 이겨.
살리는 분위기.
와, 가디언까지 나왔다.
와, 여기는 계속 같은 팀
일꾼 아직 많이 살아있어요.
살리면 이겨.
도와주는 거밖에 지금 안 하는
나이스. 힘 빠진다, 저기.
됐다. 힘 빠진다 이제. 저거 왜냐면
결국 끌어냅니다.
와.
자,
레토님도
근데 그 뒤에
문제는
와 근데 탱크 마린 개 많이 나오네.
어마무시한 물량.
와, 미치긴 했다, 진짜.
예, 지금 레토 선수는 건재하기는 한데 도재욱 선수가 조금
아니, 뭐 이렇게 많이 나와.
와 탱크 마린 조합 신선하다.
전 그 리콜로 약간 지금 흔들려서 힘이 살짝 빠졌어요.
네, 빠졌어요.
다린 선수 이거 견제, 견제, 견제
와.
근데 저게 진짜
막았어요.
어, 나이스.
약해요. 은근히 후반에 진짜.
아, 이거 레토 선수가 이거
이제 shield up
맞아, 맞아, 맞아.
그냥 툭툭으로 내려오는데요.
되면 얼리자.
자, 리버.
그렇지.
아, 셔틀
얼리고. 나이스.
김재훈.
내려오는데 시즈 모드 좀 하는 게
힘낸다, 힘낸다.
나이스.
낫지 않을까요?
이겼다, 이겼다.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아, 조금만 더 힘내.
어? 재훈이 형이 근데 올당했었나 보다.
12시 리버, 리버.
재훈이 형 돈 다 떨어졌네.
스캔. 아, 스캔, 스캔, 스캔.
예, 한번 좀 많이 당하긴 했어요.
이거 아니, 잠시만요.
아,
거의 다 왔다, 거의 다 왔다, 거의 다
근데
아니, 이거 레토 선수 병력 이거.
왔다, 진짜. 아, 근데 레토님이 돈이 너무 많아서 빨리 다린님도 빨리 센터로 보내줘야 돼.
제발.
이제 시즈 모드.
계속. 이제 뽑아서
보내.
질러 뽑아야 돼, 재훈이 형. 아, 이거 인구수 안 차는데?
자, 그렇죠. 병력 관리 해줘야죠.
네, 자, 히드라 내려옵니다.
아, 조졌다, 씨.
자, 다린 히드라. 다린 선수는 지금 병력을 좀 아껴서 폭탄 드랍을 도재욱 선수한테
아,
아, 재욱이 형이 견제했나 보네,
한 번 더 가는 게 중요해요.
폭탄 드랍 혹은 가디언 같은 tech
5시를. 신이
예.
tree 그런 플레이가 나와줘야 됩니다.
버려야겠다. 이거 어쩔 수 없겠다.
재현이 이거 넥서스가 없나 본데?
도재욱 선수가 폭탄 드랍, 이게 드랍에는 지금 취약할 수밖에 없어서
와,
돈이 없어.
최대한 병력을 아껴서 한번 도재욱 선수한테 가고, 아, 임피신 선수는 김재훈 선수가 도와주고,
아, 올당했었네, 5시. 다리님이 근데 150 됐는데, 인구수.
리버 드랍. 아, 까다롭네요. 까다롭게 하네요, 선수들 플레이.
아까 다린 선수가 히드라로 <laughs> 미리 넥서스 깨놓은 게, 도재욱 선수 힘들어지고 있어요.
아, 가디언 좀 뽑을 수 없나?
아, 자, 임피신 결국 좀 버티는 게 좀 쉽지 않아 보입니다.
가디언? 가디언이 진짜 최곤데, 지금.
결국에 미나요. 결국에.
임피신 선수 그냥 죽이고 시작하겠다.
아,
레토 선수.
예.
네.
그러니까 임피신 선수가 살아나면은
살려놓으면 일단 짜증나니까.
나 결국에는
견제만 집요하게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요. 사전에
아, 반응 빨라요 레토.
레토님이 피해를 하나도 안 받았나 봐.
아비터 김재훈 셋이 리콜.
니콜.
자, 한 번 더
좋았다.
살리려고 가긴
살려주는 김재훈.
<laughs> 또 이렇게 그럼 또 살아나죠, 임피신.
그 와중에 또 한시로 러시.
자, 이거 다린 선수가 만약에 가디언이랑 히드라로 이 병력을
아니, 좀 갈무리해서 막 어택땅
이것도 막을
막으면은
찍어봐.
만한데?
여기서 또 변수가 생길 수 있는 거죠.
그냥 막을 만한 상황이에요. 진짜 엄청 많아, 저그. 거의 다 왔다. 아니, 아, 다 됐어, 됐어.
어그로 조진다. 여기서
아니,
다시 좋아진다.
좀 흔들릴 수가 있어요.
상황 좋아진다.
진짜 막을 만한데 이것도?
상황 좋아진다.
또 가주면?
뒤쪽에 가디언 좀 있고요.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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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니, 저기도 막 여기 치고 저기 치고 해가지고 하나를 못
잘 맞았다.
자, 점점 빨간색 팀 쪽으로 기울고 있습니다.
끝냈어. 막을 만하다.
근데 업글이 안 좋은가 보다.
도재욱이 지금 자원이 너무 부족해요.
히드라가 업글이 안
네.
안 오르고 있어요.
좋네.
와, 김재훈 리버까지 터뜨려주고
가디언 좋다. 가디언 해야 돼, 가디언.
와, 좋았습니다.
나이스 가디언.
가디언 좋아요. 가디언 좋아요.
이거 막는 분위기.
됐다. 인구수 다 줄었어요. 레토님 130 됐어, 인구수.
가디언 때문에.
됐다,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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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나이스.
아,
나이스
마린 간신히
이겼다.
이겼다.
살아났고.
나이스 이겼다.
이게 맘의 탱크와,
아, 이겼다, 씨.
나이스 이겼다.
마린 탱크와 골리앗 탱크의 차이점이 그 후반에는 이 가디언을 상대하기가 좀
이거는,
와.
힘들어진다는 거죠.
이거 만약에 메카닉 했으면 난
마린 탱크가.
그러니까요.
이겼다고 보는데, 마린 계속해서 해가지고
그러니까 마린이 아무리 full up이 됐어도 골리앗이 훨씬
네.
이건 역전한 거야.
좋거든요.
네.
마린을 계속 해줘가지고, 탱골이었으면 아까
자, 그 와중에
탱골이었으면 더
끝났을걸요, 이거?
자,
까다로워. 아까
메카닉이었으면.
이러면
끝났었을 것 같아.
실패했습니다.
자, 리무진 버스 일단 여유를
근데 레토님도 주종이 아니라서 한계가 있어. 생산 이런 거는.
셔틀!
찾고
네, 4셔틀, 3셔틀.
재훈이 형이 완전 하드캐리한다,
이거 도재욱한테 갈 것
셔틀을
이번 게임 진짜.
같은데요?
눈치챘어요.
와.
네, 이제 빨간색의 역습
아, 병력 너무 많습니다.
와,
타이밍입니다.
와, 재훈이 형 이렇게 잘했나?
미쳤다.
가디언, 질러, 히드라.
아니, 너무 잘하는데?
도재욱 위기. 이러면서 임피신은 크고 있고요, 3시에서.
재훈이 형 진짜 이렇게 잘했나?
야, 이걸 역전하나요?
병력 많아요.
끝났어요, 이제.
도재욱 선수 대위기.
12시 끝내버려.
자, 레토가 지금 방어를 해주고 있습니다만 일단 입구 라인에서는 든든히 방어를 해주고 있고 저 3셔틀은 왜 안 움직이죠?
와, 다린도 끝까지 살아남아주면서
까먹은 것 같아요.
와, 3reaver.
가디언과 이런 까다로운 유닛들을 잘 활용해주고 있어요.
네, 12시 3reaver.
신이 살아서 저런 거 해주는 거 진짜 크다.
그리고 입구에서 가디언이 활약해주고 있어요.
와, 신이도 살아있네.
가디언. 가디언 이거 대박.
리버하는 거 봐, 신이.
가디언 대박.
저 리버 컨트롤 저거 해주는 거 진짜 커요.
완전 대박이죠. 지금 탱크밖에 없는데.
아, 짱나게 잘한다, 신이 진짜.
어? 가디언?
아, 이겼다.
이겼다.
이러면은 이겼죠.
12시 뚫었어요. 본진 3reaver가 캐논바 뚫고 있어요.
레토 혼자서 뭐 어떻게 못하죠. 이제 저그도 너무 부자다, 우리.
나이스. 와, 이거 졌으면 위험했는데, 우리.
와, 나이스.
다리님의 힘을 보시겠습니다.
와, 다행이다.
테란이 지금.
예. 자, 3시로
아니, 임피시 선수한테 또.
와, 개 잘했다.
탱크 한 부대 갔는데 탱크 한 부대는 너무 약해요.
와, 개 잘했다, 진짜.
네.
그쵸. 지금 이제 발업 질러 3부대 이상 뛰어오거든요.
나이스. 너무 좋았다.
자, 도재욱 무너졌고
야, 이거 김재훈이 정말 중요한 타이밍에 help가 미친듯이,
김재훈 선수가 너무 잘해주고 있고
와, 재훈이 형 진짜 하드캐리야. 와,
진짜
예,
너무
<laughs>
그거를 또
잘했어.
재훈이
다린이 잘
와.
잘 받쳐주고, 레토,
받쳐주고 있어요.
혼자서 견제하고 help 가고 막 옆탱
그 다음에 임피신 선수는
맞아, 맞아,
제거하고 막
바퀴벌레처럼 그냥 계속 살아나요.
맞아, 맞아.
별걸 다 했어.
예.
리콜 가고.
계속 살아나요.
바퀴벌레 선수 뭐 중요하거든요, 빨무에서는.
되게 중요하죠. 살아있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예. 와, 와!
나이스!
GG!
그리고 다린님도 잘 버텼고, 와, 너무 잘했다.
맞아.
와.
잘했다, 잘했다.
저희 이제 또 바로 해야 돼.